우리같이 말씀읽자.
말씀이 우리의 힘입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1. 구약을 읽는 동안 우리가 가져야 할 관점, 2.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3. 남북통일과 제2의 다윗 시대를 꿈꾼 히스기야입니다. 첫 번째, 구약을 읽는 동안 우리가 가져야 할 관점입니다. 구약시대 왕들의 역사 이야기인 열왕기서, 역대기서에서는 다른 신을 섬기면서 우상 숭배한 악한 길로 간 왕과 다윗처럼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선한 왕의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죠. 하나님을 섬긴 선한 왕들 중에도 믿음을 잘 지키다가 평안하고 풍요로워지니까 마지막에는 우상을 숭배한 왕, 곤고하고 어려움에 처하니까 우상과 하나님을 의지한 왕들의 이야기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약 3, 4천 년 전후 이스라엘 왕들의 반복되는 이야기를 왜 읽고 있으며 어떤 관점으로 읽어야 하는 걸까요? 첫째는 신앙을 지키는 것은 그 누구라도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죠. 우리는 재물이 많아지면, 학식이 높아지면, 권력을 가지면, 삶이 안정되고 평안해지면 굳건하고 흔들림 없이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인간이 가진 한계와 불안, 교만과 불신의 DNA로 인해 일반 백성이나 최고의 부와 권력을 가진 왕이나 신앙을 지키는 것이 어려운 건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 개인이나 왕들이 바램대로 평안과 형통, 생명의 삶을 살았는지, 그 왕들의 나라와 최후는 어떠했는지 우리는 한꺼번에 여러 왕들을 비교하면서 읽을 수 있죠. 한계, 연약함, 교만, 불신의 DNA를 가진 우리지만 그래도 하나님에 대한 중심이 있는 남아있는 자들은 물론 불신의 악에서 돌이키는 사람들을 돌보시고 그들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읽을 수 있습니다. 남유다에는 이렇게 하나님께 돌이키고 신앙개혁을 단행하는 왕들이 종종 등장하면서 하나님은 보호와 구원을 계속 이뤄가셨던 거죠. 남은 자, 돌이키는 자들이 어느 시대나 소수로 존재했지만 죄로 범벅된 세상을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키기에는 한계가 명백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결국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죽음으로 모든 인류의 죄를 사하시고 단번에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의 절정을 열왕기 역대기서의 왕들의 이야기에서 읽어낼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담 왕, 아하스 왕 부자에 대해 성경은 요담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왕, 아하스는 아버지와 다르게 가증하고 악한 길을 간 왕으로 기록하고 있죠. 먼저 아버지 요담 왕에 대해 역대하 27장 6절에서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고 합니다. 역대하 28장은 아들 아하스 왕의 악행과 어리석음을 자세히 기록하는데 그중 2절에서 4절은 이렇게 고발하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하나님께서는 결국 아하스 왕과 남유다 백성들이 아람, 북이스라엘로부터 침략을 받아 큰 살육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고통을 겪도록 보호의 손길을 거두시죠. 그런데도 아하스 왕은 자신을 이긴 상대국들의 신을 섬기면 그가 나도 도와주리라는 어리석은 생각과 고집으로 자신과 나라를 더더욱 폭망하도록 이끌고 마는데요. 역대하 28장 22절 23절입니다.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곤고한 고난의 때가 찾아오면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을 것 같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백성도 왕도 신앙을 지키는 것은 모두 어렵기 때문인데요. 부와 평안이 찾아오면 마음의 교만이 찾아오고 고난이 닥쳐와 곤고할 때는 범죄하기 쉬운 우리 인생의 연약함과 죄성을 깊이 인식하고 말씀을 붙들면서 신앙을 지켜나가기 원합니다. 세 번째, 남북통일과 제2의 다윗시대를 꿈꾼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아버지 아하스와는 달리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다가 왕권 말기에는 교만에 빠진 왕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히스기야가 왕이 되어 다스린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같은 민족인 북이스라엘이 호세아 왕을 마지막으로 앗수르 제국에 멸망당하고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져버리게 되죠. 엘리야, 엘리사, 요나, 아모스, 호세아 선지자들이 전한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고 세상 가치관과 종교를 따른 결과 멸망할 수밖에 없었죠. 하나님은 남유다의 히스기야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붙여주시고 동시대에 미가, 나훔 선지자도 함께 활동하는 은혜를 주셨는데요. 과거 일본이 청나라, 러시아를 정복하기 위해 길목에 있던 우리나라를 침략하고 수탈했던 것처럼 앗수르도 아래쪽 이집트를 차지하기 위해 길목에 있는 나라들을 치는 과정에 남유다도 앗수르의 엄청난 침략과 수탈을 당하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힘없고 작은 나라의 왕이었지만 이 나라의 참된 통치자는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으로 궁중선지자 이사야와 함께 신앙개혁을 단행하고 국가의 위기를 극복해 나가려고 했는데요. 임기 첫 해의 첫째 달부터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구별하여 성결하게 했으며 성전을 청소하고 회중들과 함께 예배를 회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상징하는 출애굽을 기념하면서 유월절을 준비하는데 이미 망하고 없어져 버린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까지 보발꾼들을 보내서 다시 하나님께로, 다시 말씀으로, 다시 예배로 돌아가자는 메시지를 전하면서 초청하죠. 역대하 30장 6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여호와께 범죄한 결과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지 않았느냐. 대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인데요. 히스기야 왕은 왜 망하고 나라를 잃어버렸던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까지 보발꾼을 보내서 유월절 예배에 참여하라고 하는 걸까요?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를 다시 여호와를 중심 삼고 예배하는 나라로, 왕위를 영원히 견고히 해주시겠다는 약속을 굳게 붙드는 나라로, 그리고 남북 통일 왕국 제2의 다윗 시대가 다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믿음의 왕이었던 거죠. 왕의 사신들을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일부 지파 사람들은 마음을 겸손하게 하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와서 유월절에 참여했는데요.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중심을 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역대하 30장 20절과 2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우리 각자의 인생에서도 참 기쁨과 평안을 누렸던 적이 언제였는지 기억나십니까? 연약한 중에 있고 교만과 불신, 원망의 DNA가 있는 우리는 스스로 행복과 안녕의 상태로 들어갈 수 없죠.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기쁨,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평안, 세상이 줄 수 없는 회복과 역전의 은혜를 누리는 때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예배를 회복할 때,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이 있을 때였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나를 구원하신 나의 유월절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왕들의 역사, 역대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역대하 27장입니다.
역대하 27장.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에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100달란트와 밀 10,000고르와 보리 10,000고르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역대하 28장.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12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의 왕의 아들 마아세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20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 중에서 사로잡아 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가랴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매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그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막고 노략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이때 아하스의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음이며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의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아하스의 남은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하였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역대하 29장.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곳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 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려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의 자손 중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 시므리와 여우엘과 아삽의 자손 중 스가랴와 맛다냐와 헤만의 자손 중 여후엘과 시므이와 여두둔의 자손 중 스마야와 웃시엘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론 시내로 달려갔더라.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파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8일 동안 여호와의 전에 성결하게 하여 첫째 달 16일에 이르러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을 보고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떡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왕위에 있어 범죄할 때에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와 어린 양 7마리와 숫염소 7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 제물로 드릴 염소들의 왕과 회중 안으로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레위 사람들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 드리기를 마치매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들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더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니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요는 수소가 70마리요 숫양이 100마리요 어린 양이 200마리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600마리요 양이 3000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라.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역대하 30장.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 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렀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니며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하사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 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10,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